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마가복음 십일 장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 일 절로 십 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와서 감람산 벳바게와 베다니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께서 제자 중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곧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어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너희에게 왜 이렇게 하느냐 묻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이리로 보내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가서 본즉 나귀 새끼가 문 앞 거리에 매어 있는지라. 그것을 푸니
거기 서 있는 사람 중 어떤 이들이 이르되 나귀 새끼를 풀어 무엇 하려느냐 하매,
제자들이 예수께서 이르신 대로 말한대 이에 허락하는지라.
나귀 새끼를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어 놓음에 예수께서 타시니,
많은 사람들은 자기들의 겉옷을 또 다른 사람들은 이들에서 벤 나뭇가지를 길에 펴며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자들이 소리 지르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찬송하리로다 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아멘. 누군가 저에게 기독교 신앙을 가장 잘 설명해 줄 수 있는 단어 하나만 추천해 주십시오 라고 하신다면 저는 주저하지 않고 예수님이라고 이야기할 겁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구원을 받았다고 하는 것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여기에서 더 나아가서 그러면 예수님의 삶 속에서 가장 중요한 사건 하나만 꼽아 주십시오 라고 요청을 받는다면 이 또한 주저함 없이 십자가라고 이야기를 할 겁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셨기 때문입니다. 누가 뭐래도 기독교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그래서 사복음서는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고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서 돌아가셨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하신 사건, 그 일주일을 기록하는데 꽤 많은 지면을 할애합니다. 마태복음의 경우에는 그 마지막 일주일이 사십 퍼센트입니다. 마가복음은 무려 육십 퍼센트입니다. 누가복음은 삼십삼 퍼센트고요. 그리고 요한복음은 오십 퍼센트, 절반이 마지막 일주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마지막 일주일을 묵상해 보면 예수님께서는 흔들리지 않고 십자가로 나아가셨고 십자가를 지셨다는 거예요.
누차 말씀드리지만 우리에게 쉽지 않은 것은 주님께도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 무엇이 있었기에 흔들리지 않고 십자가로 나아가 십자가를 감당하셨을까? 오늘은 예수님에게 있었던 것 세 가지를 한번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뭐냐면 말씀에 대한, 성경에 대한 지식이 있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유월절을 맞아 예루살렘에 입성하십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호산나 하면서 환영하고 자신의 겉옷을 가시는 길 앞에 까는 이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적지 않은 사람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환영을 하지요. 이 모습을 모토로 해서 예수님의 입성을 기념하는 주일을 종려주일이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저희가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세 가지를 알아야 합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이 이번이 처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누가복음 이 장 이십이 절을 보면 요셉과 마리아가 모세의 법에 따라 정결 예식을 치르기 위해서 태어난 지 팔 일 된 아기 예수를 안고 예루살렘 성전으로 들어옵니다. 태어난 지 팔 일 만에 이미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습니다. 그때 평생 메시아를 기다리던 시몬도 만나고 안나도 만나신 겁니다. 누가복음 이 장 사십일 절을 보면 예수님의 부모는 해마다 유월절이 되면 예루살렘 성전을 찾아 예배를 했습니다. 그 외에도 공생애를 살아가시면서 때마다 필요할 때마다 예수님께서는 홀로 그리고 제자들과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습니다. 다만 그 일부를 필요에 따라서 기록하고 있을 뿐입니다. 그래서 기록된 것만 보고 예수님이 두 번 오셨나 봐, 세 번 오셨나 봐 라고 이해하는 것은 잘못된 이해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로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것은 예수님과 제자들뿐이 아니라는 거예요. 절기가 되어지면 이스라엘에 사는 많은 사람들, 그리고 세계 각지에 흩어져서 사는 유대인들, 소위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으로 몰려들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입성하죠. 세 번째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입성하실 때마다 나귀를 타신 건 아니라는 거예요. 이번에만 그렇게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이 장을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데 누구도 예수님과 제자들에게 주목하지 않습니다. 소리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특별할 것 없는 모양으로 입성하셨거든요. 그렇다면 궁금합니다. 왜 이번에는 나귀를 타고 평범하지 않은 모습으로 입성하셨을까요? 한번 읽어볼까요? 마가복음 십 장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짐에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겠고 그들은 능욕하며 침뱉으며 채찍질하고 죽일 것이나 그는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니라. 아멘. 베드로가 예수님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고백한 이후부터 예수님은 수난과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제자들에게 반복적으로 이야기를 해 주십니다. 그런데 세 번째 이르실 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고난받고 죽고 삼 일 만에 부활할 것이다. 예수님은 꽤 많은 시간 동안에 예루살렘으로 향하셨고 입성하셨지만 이번만큼은 그냥 올라가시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올라가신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아셨죠. 그래서 그 중요한 일을 위해서 올라가시면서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방법대로 예루살렘에 올라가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선지자를 통해서 오래전에 어떻게 들어가야 될지를 알려주셨거든요. 스가랴 구 장 구 절 한번 읽어볼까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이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이유는 예수님이 말씀, 즉 하나님의 뜻을 명확하게 알고 계셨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이 하시는 모든 일들은 아버지의 뜻, 말씀에 따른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말씀을 알고 있었던 것은 예수님뿐만이 아니라는 거예요. 제자들도 스가랴 선지자를 통한 하나님의 뜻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입성하시기 전에 건넌 마을로 두 제자를 보내시면서 건넌 마을에 가면 나귀 새끼가 묶여 있을 텐데 풀어가지고 와라. 누가 왜냐고 묻거든 주께서 쓰시겠다고 하라 라는 말씀을 예수님께서 하셨을 때 제자들이 더 묻지 않았다는 거예요. 나귀 타고 가시게요? 꼭 있어야 되나? 이런 걸 묻지 않고 말씀을 알고 있었던 제자들이 아무 얘기하지 아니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제자들에게만 성경에 대한 지식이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무리들에게도 성경에 대한 지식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보편적이지 않은 방식으로 입성할 때 이상하다 생각을 하지 아니하고 온 마음을 다해서 환영을 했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필요한 것은 말씀입니다. 말씀이 있어야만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엇을 원하시는가 사명을 알 수가 있고, 이걸 어떠한 방식으로 해야 되는가 사명을 이루는 방법을 깨달을 수 있다는 거예요. 말씀을 알지 못하고 열심히 해도 열매를 거둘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 의미 있는 것들을 만들어낼 수 없습니다. 그래서 말씀이 기본이고 가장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열매가 없으면 괜찮은데 말씀이 없는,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는 상태에서의 열심은 오히려 열매 없음을 넘어서서 분쟁을 만들어낸다는 거예요. 말씀을 알지 못하는 상태에서 내 생각에는 그거 아닌 것 같은데, 내가 경험해보니까 그거 아니던데 하기 시작하면 교회에서는 한 마음을 품고 한 발짝 나아가기가 너무 어렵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말씀을 모른다고 하는 것, 말씀이 내 안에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은 매우 안타까운 일을 넘어서서 매우 위험한 일이다라는 거죠. 주님의 말씀이 저와 여러분의 심령에 넘치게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나에게 무엇을 뜻하시는지, 어떤 방법으로 하기를 원하시는지를 분명히 알고 나아갈 때 주님이 보시기에도 의미 있는 열매들이 열리기를 원하고, 또한 그 방법이 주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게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있었던 것은 성경에 대한 지식입니다. 두 번째로 있으셨던 것은 아버지에 대한, 주님에 대한 믿음이라는 거예요. 자료를 찾아봤더니 나귀는 다 커도 그 키가 백사십에서 백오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새끼 나귀는 더 작았겠죠. 그러면 예수님이 새끼 나귀를 타셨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예수님은 성인이신데 아무래도 그 모양새가 위풍당당하고 멋있기보다는 아주 볼품이 없고 어딘가 모르게 이상할 거라는 거예요. 아무리 하나님의 뜻이라고 해도 따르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시죠. 따르기 쉽지 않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이 입성하시는 시기를 생각할 때 더욱 그렇게 느껴질 수밖에는 없습니다. 이스라엘, 특히 예루살렘은 로마에게는 아주 묘한 곳이었습니다. 우선 황금알을, 황금알을 낳는 거위예요. 세금을 엄청 냅니다, 예루살렘에서. 왜 안 그렇겠습니까? 절기가 되어지면 수많은 사람들이 성전을 찾아와서 일주일을 머물면서 이렇게 저렇게 돈을 쓰니까 그 경제적 규모도 클 수밖에 없고 그에 따라서 세금이 많이 걷혔다는 거예요. 그런데 좋아할 수만은 없는 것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고집스러우면서 강인합니다. 그래서 늘 로마로부터의 독립을 꿈꿨습니다. 잘 참고 있다가 한 번씩 그것이 행동으로 옮겨지면 로마가 굉장한 골치를 썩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가 택한 방법은 아주 똘똘한 그리고 능력이 있는 총독을 그 지역을 다스릴 수 있도록 파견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총독이 이곳에 오는 것이 양날의 검인 것이, 그곳에 파견되어 십 년 정도 아무런 문제 없이 그 지역을 다스리면 그 사람은 다시 로마로 돌아가서 승승장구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가 총독으로 파견이 되었을 때 문제가 생기고 소요가 끊이지 않고 시끄러운 일들이 끊이지 않으면 그 사람은 쥐도 새도 모르게 좌천되어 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가는 것이 누군가에게는 기회고 누군가에게는 위기가 될 수밖에는 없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언제가 제일 위험한 때냐면 절기 때입니다. 절기가 되면 사람들이 많이 늘어나거든요. 학자들마다 다르지만 어떤 학자는 평소보다 두 배 많은 인원이 상주했다고도 하고, 또 어떤 학자는 열 배 가까운 사람들이 북적거렸다고도 얘기를 하거든요. 사람들도 많고 사람들의 마음이 들떠 있습니다. 특별히 위험한 것이 삼 대 절기 중에 유월절입니다. 유월절이 무엇을 기념하는 절기입니까? 주님께서 생명 주셨음과 더불어서 그 놀라운 기적을 통해서 애굽에서 이스라엘을 건져내신 것을 기념하는 절기죠.
그러면 그 유월절 절기를 지키면서 무슨 생각을 자연스럽게 하겠습니까? 애굽에서 건지셨던 주님이 로마로부터는 언제 건져주시려나, 올해는 아닐까, 우리들을 통해서는 아닐까 하면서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독립에 대한 이 마음이 점점 더 커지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절기가 위험하고 유월절은 특히 더 어렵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것을 막기 위해서 로마 총독은 유월절 며칠 전에 예루살렘에 입성을 합니다. 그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만약에 소요가 났을 때 빠르게 진압하기 위함입니다. 커지기 전에. 두 번째는 뭐냐면 강력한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아예 소요를 일으킬 그 생각을 못하게 막는 겁니다. 가장 좋은 말에 가장 화려한 장식을 하고 총독이 그 위에 탑니다. 옆에 깃발을 든 사람들이 적잖게 서 있고 뒤에는 기병들과 보병들이 발을 맞추어 걷습니다. 척척척척 걷죠. 그러면 그 모습을 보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하겠습니까? 아하, 로마는 못 이기겠구나. 로마는 너무너무 강력하구나. 괜히 대제국이 된 것 아니구나. 그러면 괜히 소요 일으켰다가 죽지 말고 내가 좀 참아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갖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의 머릿속에는 며칠 전 봤던 그 장관, 위풍당당한 모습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러한 상황 속에서 예수님이 새끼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들어오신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여러분, 참 어찌 보면 너무 비교가 되고 초라한 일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는 것을 알면서도 나귀 타기가 쉽지 않았겠죠. 그런데 왜 나귀를 타십니까? 예수님께 아버지에 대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 말씀을 아실 뿐만 아니라 그 말씀이 오늘 나에게 응한다라고 하는 믿음이 있으셨기 때문에 나귀를 타시는 겁니다. 여러분, 지식이 출발점입니다. 그런데 지식을 결단이 되게 하고 행동이 되게 하는 것은 믿음입니다. 나를 위한 말씀이야, 나를 향한 말씀이야, 지금이야 라고 하는 믿음이 있을 때에 말씀을 내 삶에 적용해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생각해 보면 예수님에게만 믿음이 있었던 건 아니라는 거예요. 제자들에게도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건넌 마을에 가서 새끼 나귀를 좀 풀어와라 말씀하셨을 때 그냥 그대로 순종했다는 거예요. 제자들에게 믿음이 없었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제가 믿음 없는 제자였다면 나귀를 타시려고 예수님이 행하실 때 저는 이렇게 얘기했을 겁니다. 예수님, 지금 나귀 타시면 안 됩니다. 며칠 전에 총독이 말 타고 근사하게 들어갔습니다. 나귀 타고 들어갔다가는 사람들에게 비웃음 당합니다. 이거 큰일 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우리도 말 타고 갑시다. 제가 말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총독 정도는 아니라도 그래도 말을 타야 되지 않겠습니까? 말을 못 구하면 나귀 타지 말고 걸어갑시다. 딴 사람들하고 똑같이 가야지. 말씀대로 했다가 비웃음 당하면 어떻게 하시렵니까? 하면서 예수님을 말렸을 것 같아요. 이 제자들이 말리지 않죠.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이 말씀대로 하시는 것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기쁨으로 따라가죠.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식이 믿음을 만났을 때 결단이 되고 행동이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에게만 또 믿음이 있었던 건 아닙니다. 군중들에게도 믿음이 있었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오늘 본문 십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찬송하리로다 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찬송하리로다. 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아멘.
아멘.
그들은 예수님을 보면서 소리칩니다. 다른 복음서에 보면 이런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요. 다윗의 자손이라고 하는 것은 메시아입니다. 메시아는 기름 부음 받은 자, 구원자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입성하실 때 구원자가 오셨다, 우리는 이제 구원받았다, 이렇게 소리를 치는 거거든요. 그들이 어떻게 이렇게 소리를 칠 수 있었을까요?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비록 나귀 타셨지만, 예수님 옆에는 비록 초라해 보이는 몇몇 제자들이 있지만, 제자들의 손에는 무기가 아닌 종려나무까지 들려 있지만, 그래도 승리는 예수님께 있는 거야. 하나님의 말씀대로 들어오는 사람들이 이기는 거야 라는 믿음이 무리들에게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종려나무까지 흔들면서 환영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말씀드리는 것처럼 성경적 지식이 믿음을 만났을 때 결단이 되어지고 행동이 되어줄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 믿음이 주어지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읽는 것만으로, 말씀에 대한 지식을 아는 것만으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 말씀이 나를 위한 말씀이야, 나를 향한 말씀이야, 지금을 위한 말씀이야 라고 하는 것을 믿게 되어졌을 때 결단하고 행동으로 옮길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지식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행동되어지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넘치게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아는 만큼 바뀌게 되고 아는 만큼 살게 되어지는 은혜가 넘치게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세 번째 가지고 계셨던 것은 붙드시는 성령이라는 거예요. 방금 살펴본 것처럼 본문에 나오는 예수님도 제자들도 무리들도 지식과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입성한 지 얼마 안 돼서 그 믿음이 시험대 앞에 서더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시험대는 이것입니다. 나를 가장 사랑하던 제자들이 다 떠난다. 내가 가장 믿었던 제자가 나를 팔아 넘겼다, 배신했다. 이 시험대에 서거든요. 이에 대해서 예수님이 어떤 반응을 보이실까요? 요한복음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로 이 절입니다. 시작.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아멘.
아멘.
예수님께서는 유다의 변심을 알고 계셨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사랑하시더라는 거예요. 안 흔들리더라는 거예요.
요한복음 말씀 하나 더 읽어볼까요? 십삼 장 삼 절과 사 절입니다. 시작. 저녁 먹는 중 예수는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자기 손에 맡기신 것과 또 자기가 하나님께로부터 오셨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실 것을 아시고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아멘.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자기를 버리고 갈 것 다 알고 계셨습니다. 베드로는 얼마 지나지 않아서 본인을 세 번 부인할 것도 다 알고 계셨죠. 그 시점도 알고 계셨습니다. 닭이 울기 전에 세 번 부인할 거다 말씀하셨거든요. 그런데 놀랍게도 그걸 다 아시면서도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더라는 거예요. 발을 씻겨주시면서 너희 알고 있냐? 이 발로 나를 떠날 거다, 이렇게 얘기 안 하셨다는 거예요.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가 경험한 대로 가서 행해라. 본을 보여주시고 사랑으로 그들의 마음을 만져주시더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믿음이 시험대를 가볍게 통과하시죠. 제자들도 시험대에 오릅니다. 예수님과 함께 기도하고 일어났는데 대제사장이 보낸 종들이 칼과 뭉치를 가지고 예수님 잡으러 옵니다. 그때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한번 읽어볼까요? 마가복음 십사 장 오십 절로 오십사 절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한 청년이 벗은 놈에 베 옷 이불을 두르고 예수를 따라가다가 무리에게 잡히매 베 옷 이불을 버리고 벗은 놈으로 도망하니라. 그들이 예수를 끌고 대제사장에게로 가니 대제사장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다 모이더라. 베드로가 예수를 멀찍이 따라 대제사장의 집들 안까지 들어가서 아랫사람들과 함께 앉아 불을 쬐더라. 아멘. 제자들 모두 예수님 버리고 다 도망가 버립니다. 당황해서 그랬겠지, 얼결에 도망갔겠지. 아니요. 오십일 절을 보면 가난하여서 속옷은 못 입고 겉옷만 입고 다니는 이가 있었는데 그 사람들이 겉옷을 붙잡고 늘어지자 살기 위해서 겉옷을 버리고 알몸으로 도망가 버리더라는 거예요. 베드로는 예수님 어떻게 따릅니까? 예수님을 따르되 멀찍이 따르죠. 멀찍이라고 하는 단어가 상당히 묘한 단어입니다. 멀찍이 따라다니다가 예수님이 갑작스럽게 놀라운 능력을 보이시면 언제든지 예수님과 합류할 수 있는 거리가 멀찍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끝까지 그 능력을 드러내 보이지 못하셨을 때, 고초를 당하실 때는 얼마든지 나와 관계없다라고 부인할 수 있는 거리가 멀찍입니다. 멀찍이 따르는 베드로의 모습을 보면 베드로는 주님 생각 요만큼도 안 합니다. 자기 생각뿐입니다. 능력이 나타나면 합류해야지, 예수님께서 고초를 당하시면 나는 떠나야지. 그 멀찍이 거리를 따른다는 거예요. 그들의 믿음이 얼마나 약한지. 몇 시간 지나지 않아서 그들의 자신 있던 믿음이 와사삭 하고 다 흔들리고 무너져 버리더라는 거예요. 이걸 통해서 알 수 있는 게 있습니다. 그들에게 지식도 있고 믿음도 있지만 지식과 믿음만 가지고는 예수님 끝까지 못 따릅니다. 흔들리다가 넘어져 버립니다. 예수님을 떠나게 된다는 거예요.
무리들의 믿음도 시험대에 오릅니다. 그들은 예수님께서 들어오셔서 로마 물리치실 줄 알았습니다. 당장은 아니더라도 사람들을 모아서 분위기가 확 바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몇 시간 지나지 않아, 며칠 지나지 않아 예수님께서 결박당하신 채로 빌라도 옆에 서 있는 거예요. 그리고 빌라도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누구 놔주랴? 명절 때마다 한 사람씩 사면해 주는데 바라바를 놔주랴, 예수를 놔주랴? 그랬더니 사람들이 바라바를 놔주고 예수를 죽이라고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치죠. 그들이 시험대를 통과하지 못한 거예요. 그들은 나귀를 타고 오신 예수님이 종려나무 가지를 튼 제자들과 함께 로마를 이길 거야 라고 하는 믿음이 있었죠. 그러나 그 믿음 가지고 넘어서지 못하더라는 거예요. 그 믿음 가지고 이기지 못하더라는 거예요. 호산나 하던 입에서 죽여라, 십자가 행위야 라고 하는 그 날카로운 말이 나오더라는 거예요. 이걸 통해서 알 수 있는 건 지식도 중요하고 믿음도 중요하지만 그것만 가지고는 완주 못한다는 거예요. 그것만 가지고는 끝까지 주님의 모습을 따라갈 수 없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는 거죠. 이런 모습들이 계속해서 성경에 나오거든요. 마태복음 십사 장을 보면 거스르는 물결로 인해서 제자들이 고생을 하고 있는데 밤사경에 예수님이 물 위를 걸어서 오십니다. 제자들이 처음에는 무서워하다가 예수님인 것을 알고 막 환영합니다. 그때 베드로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정말 주님이시면 저를 명해서 물 위를 좀 걸어와 보라고 하십시오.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라고 하시거든요. 베드로가 물 위를 걸어서 예수님께 갑니다. 그런데 몇 걸음 지나지 않아서 바람에 대한 두려움으로 확 하고 바다에 빠져버립니다. 그러더니 예수님께서 그에게 손을 내미시면서 이렇게 얘기하시죠. 믿음이 작은 자야, 왜 의심하였느냐. 그러니까 믿음이 있었다는 거예요. 정리해보자면 예수님께서 걸어와 라고 말씀하실 때 베드로는 주님의 뜻을 알았습니다. 또한 걸어가고 있는 베드로에게는 믿음이 어느 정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식과 믿음 가지고는 완주를 못하더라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어떻게 해야 주님처럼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사명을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한번 읽어볼까요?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일 절로 이십이 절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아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그리고 우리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성령을 받으라. 여러분, 성령을 받아야만 우리가 그 위기를 이길 수 있기 때문이에요. 성령이 우리를 도우셔야만 우리의 지식과 우리의 믿음이 깨지지 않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얼마나 약하냐면 성령의 도우심을 받지 않으면 안 되는 걸 알면서도 합니다.
죄라는 걸 알면서도 하지요. 벗어나야 된다는 걸 알면서도 습관에 계속해서 끌려다닙니다. 미워하면 안 된다는 걸 알면서도 보자마자 생각하자마자 날카로운 생각이 확 하고 앞섭니다. 부드럽게 말하는 것이 주님의 뜻이라는 걸 알면서도 나도 모르는 사이에 올무가 되는 말을 던지고 날카로운 말들이 나간다는 거예요. 내 마음이 흔들리면 안 된다고 하는 것을 알면서도 나도 모르는 사이에 마음이 흔들려 버리죠. 의식적으로는 안 흔들리는 것 같은데 무의식적으로는 바람을 만난 갈대처럼 이리저리 흔들리는 것이 우리의 연약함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따라해 보시죠. 성령을 받으라. 성령을 받으라. 성령님이 우리를 잡아주셔야만 안 흔들립니다. 성령님이 우리의 중심에 계셔야만 이리저리 방향을 바꾸지 않습니다. 성령이 우리를 지켜주셔야만 그 지식과 믿음이 깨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과연 그런가? 예, 그렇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사도행전 오 장 사십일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나니라. 아멘. 대제사장들과 사두개인들이 제자들 잡아다가 막 고초를 줍니다. 그리고 막 때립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앞으로는 예수 이름으로는 가르치지 마. 그랬더니 너무나 평안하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사람의 말을 듣는 것이 맞습니까? 하나님의 말을 듣는 것이 맞습니까? 그리고 지금까지 우리가 보고 들은 것이 예수님에 대한 건데 우리가 어떻게 보고 들은 걸 얘기 안 합니까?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채찍을 맞고 살이 찢겨서 돌아오는 길에 기뻐하더라는 거예요. 야, 이제 우리가 조금 자랐나 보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할 수 있다. 여러분, 예전에는요, 칼과 뭉치를 든 사람만 봐도 예수님 버리고 다 도망갔거든요. 그런데 이제는 제자들이 채찍을 맞고 살이 찢겨진 상태에서도 오히려 확증을 받습니다. 야, 우리가 제대로 가고 있는 거야. 사단이 이렇게까지 우리를 몰아내는 것을 보면 우리가 생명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거야. 주님의 일에 동참하고 있는 거야. 우리가 자라난 거야. 어려움을 통해서 확증을 받죠. 여러분, 이러한 변화가 언제부터 생겼을까요? 사도행전 이 장에서부터 생겼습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난 다음부터는 그들의 지식과 그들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더라는 거예요. 인간이기에 흔들릴 수는 있지만 성령이 붙잡아 주시면 금방 제자리로 돌아오고 그것을 통해서 더 성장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자리에서 예배한다는 것 자체가, 고난을 만났을 때 기도한다는 것 자체가, 탄식이 나오려고 할 때 찬송가를 이를 악물고 부른다는 것 자체가 우리에게 이미 주님에 대한 지식과 믿음이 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이 지식과 믿음이 얼마나 약한지 바람에도 날아가고 사람의 말 한마디에도 깨지고 고난이 앞에 떡 버티고 있으면 자신이 없어서 무너져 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성령을 받으라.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성령님이 너희를 지키시고 인도하시면 너희가 승리할 것이다.
여러분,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하나님 나라 가는 그날까지 흔들리지 않고 예수님처럼 나아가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여러분의 가정에, 우리 교회 안에, 한국교회 위에 넘치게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 정리합니다. 예수님처럼 흔들림이 없이 나아가기 위해서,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말씀에 대한 지식입니다. 말씀에 대한 지식이 있어야 나에게 맡겨주신 사명이 무엇인지, 어떤 방법으로 할 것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지식 없는 열심은 가장 안타까운 것이고 가장 무서운 겁니다. 두 번째는 주님에 대한 믿음입니다. 믿음이 있을 때 지식이 결단이 되어지고 행동이 되어진다는 거예요. 세 번째는 날 붙드시는 성령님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우리의 지식과 믿음이 너무 연약하기 때문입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면 우리가 어떤 상황 속에서도 넘어지지 않고 쓰러지지 않고 완주할 수 있습니다. 지식으로, 믿음으로, 성령으로 예수님처럼 흔들림 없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어주시기를 원합니다.